이번 영상에서는 아이더, 잔스포츠, 이스트팩 백팩을 비교합니다. 여자 카드 지갑과 예일 가방도 함께 살펴보며 여행에 어울리는 가방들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아이더 X 이스트팩 콜라보 백팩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튼튼한 내구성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의 백팩을 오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. 사만 원의 가성비 쇼핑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잔스포츠 DOUBLETON 백팩으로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잡으세요. 넉넉한 수납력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학생, 여행, 일상 모두 만족. 지금 바로 삼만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이스트팩 POWR 파워팩 백팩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수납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. 지금 바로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이스트팩 어센틱 더비거원 크로스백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디자인의 넉넉한 수납력까지 갖춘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. 지금 바로 삼만 팔천육백칠십 원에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예일 씽크 팩 백팩 삼십칠엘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사십이 퍼센트 할인으로 이스트팩 스타일의 가성비 끝판왕 백팩을 오만 천이백십 원에 득템할 기회. 넉넉한 수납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